복수 엄마 손도.
예. 때로 푸팅을 얼마나 해요.
그럼 복수 엄마 머리끈티는 안 아프나?
예. 그건 안 아프고.
안 아프대요.
그럼 눈썹 뿌레이는 안 아프고?
그것도 안 아프고.
<laughs>
이거 가로시 엄마.
어, 예. <laughs> 이렇게 또 건강한 모습도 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점심도 맛있게 잡쌌어요.
예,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기분 좋은 게.
그 노인들이, 어, 이런 분들이 오시면 아주 좋아서 느낀다, 그게.
예. 아, 예.
예, 예.
제가 오니까 좋지, 아버지?
좋지, 그래.
좋다 말다지 뭐. 그 아버지 그러면 한번 해보시소. 아, 와 이래 좋노, 와 이래 좋노 한번 해보시소. 아버지 한번 해보세요. 와 이래 좋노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좋네.
<laughs> 요거 많이 하면 여기에 독소 찌꺼기가 다 빠져나간다고 말씀드렸죠. 어, 요거 한번 해보세요. 한 열 번 한번 해보세요.
아침마다 한 번씩 하면 좋네.
열 번.
예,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 같이 한번 세어보세요.
예. 시작.
하나, 둘, 시작.
예.
한,
하나, 둘, 셋,
둘, 셋, 넷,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열.
오, 너무 잘하신다. 예. 근데
<laughs>
전에 어떤 제가 한번 이야기했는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도 잊어버리셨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에 어떤 그 어머님 아버님이 두 분이 금슬이 그렇게 좋았어. 어, 그래가지고 들리나?
니나?
내 말 소리, 내 소리 들리나?
아, 예.
들려요?
어,
하나도 안 들리네.
그래.
복수, 복수 엄마, 순하게 엄마.
비가 비가 완전 괜찮아요.
아, 그럼 좀 더, 좀 더 크게 할까?
그래.
어, 알았어. 그러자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말고 말고.
<laughs> 이제 금실이 좋은 이제 노 부부가 살고 계셨어요.
예.
아이고, 연세가 칠십이 넘었는데도 날마다 알라를 하나씩 만들라고 그러시는 거야.
아, 아이고,
어, 그런데 세상에 알라를 하나 만들기 전에 그래도 남편 되시는 아버님께서 그래도 뭐 알라 만들기 전에 좀 재밌게 뭐 좀 가지고 놀다가 그래 이제 알라를 만들어야 될 낀데 뭐 가지고 놀라가 이 천지 가지고 놀 게 없는 거야.
예.
왜냐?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는 그래도 엄마가 몸이 그냥 통통하이 통실이하이 그냥 가슴도 나오고 허리도 잘록하고 엉덩이도 그냥 만질 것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막 칠십, 팔십 대 가니까 이제 막 여도 막 알라들 한 대여섯 명 저빨리고 나니까 막 이게 쭉 처지가 아무것도 없어. 껍데기밖에 안 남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 엄마가 이제 밤마다 그냥 알라는 놔야 되지. 그래도 이제 남편이 이제 안 심심하고 하려고 이제 성형외과를 간 거예요.
음.
성형외과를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 보고, 아이고 의사 선생님요, 그래 내가 이만저만 해가지고 그래도 가슴이라도 좀 이렇게 젊은 사람들처럼 봉실이하게 좀 만들고 싶다고. 어 그래야 우리 나, 우리 남편이 밤에 잘 때 그래도 안 심심할 거 아니냐고. 어 우리 남편이 덜 심심할 것 같아가 내가 우리 남편 장난감이라도 하나 만들어 주려고 내가 오늘 병원에 와신다. <laughs> 그래가지고 뭘 그렇게 좋아해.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더 말을 했더만은 의사 선생님이 그 가만히 들어보더니 기가 찬 거야 지금. 아니 칠십 넘어 팔십 다 돼 가시는 어머님이 아 이거를 뭐 봉긋하게 만들어서 뭐 하려고 그래. 암만 둘이 그냥 사이 좋으면 사이 좋은 대로 그냥 살면 되지. 어 뭐다 돈을 들여가지고 아이고 어머님 이거 한 개 하는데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한 개만 하면 안 되잖아요. 하려면 두 쪽 다 해야 되잖아.
음, 음.
맞죠 아버지? 어, 두 쪽을 다 해야 되니까 두 개 다 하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드는데 어머니 그래 농사지 가지고 그래 여 다 들어가 보면 일 년 농사지가 여 다 들어가면 안 되지 않냐고. 어 그래도 이 엄마가 아이고 막 방실이야 해달라 그러는 거야.
뭐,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그 얘기를 가만 듣고 보니 자기 엄마도 연세가 그 비슷하거든.
음.
그러니까 생각을 한 거야. 양심상 내가 우리 엄마라면 과연 여기에다가 속해뭉태기를 줘 열까? 어, 물주사를 여다가 내가 막 낮춰 맞춰줄까? 우리 엄마 같으면 내가 하겠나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 가만 생각해보니 그거는 사람으로서 할 도리가 아닌 거야. 아무리 돈이 좋은 세상이라도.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어머님 예쁘게 하는 거 좋은데 돈 들여서까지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돈 들이지 말고 내가 돈 안 들이고 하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줄란 게. <laughs>
음.
놀고 많아.
오늘 다 배운다.
어, 돈 안 들이고 요거 동그리 하게 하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어.
어, 그래서 어, 요 막 속해뭉탱이 이런 거보다 더 이쁘게 해줄라니까.
속해뭉치.
어, 둘이 엄마 잘 들었어. 그 여러분들 지금 돈 버는 시간이야 지금.
맞아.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 말하기를 어머님 제가 시키는 대로 하면 요거 방실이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고.
동그랗게 뭐 있긴 있다. 아니, 물 동그랗게 있지.
음.
옆에 있었어.
그래 이제 엄마가
이 엄마가 배가 어디 만드시다.
그걸 배아가 만들어야지.
그래, 배가 만들지.
이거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눈이 동그랗게 떠지는 거야.
예. 예.
왜?
어, 그래.
뭐라고 이거
돈 안 들고 하는 거 있으니까.
더, 더 좋지.
어, 돈이 안 드니까.
좀 커진 것 같아.
그리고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한 거야.
커진 것 같은데? 이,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엄마 말한 지금 고개 쭉 빼고 지금 듣고 있잖아.
<laughs>
그러냐 의사 선생님이 다른 게 아니고 엄마 집에 가시거들라 여기 축 처져 있잖아. 이렇게 축 처져 있잖아.
응.
그러니까 이 팔꿈치로 이렇게 이렇게 쳐올리라고. 이렇게 하나,
어, 잘 가르쳐줬네.
아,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를 하루에 삼백 번 정도 어 이거를 매일매일 하래. 아유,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 아니 그 저, 저, 아버님이 그 소리를 딱 듣기만은 옳았구나, 좋다구나.
하루에 삼백 번 해야지. 응.
아, 머리가 다쳐요, 머리가.
어, 가자, 집에 가자. 그래가지고 그냥 어머님 손을 잡고 이제 병원에서 나와가 집으로 이제 줄행랑을 쳐가지고 집에 갔어. 매일매일 이걸 시키는 거야. 돈 안 들이고 이거 해가지고 요거만 볼로하게 만든다니까.
응. 어.
어, 아이고 좋아가지고 좋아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엄마도 돈 안 들이고 하니까 이제 이걸 한 거예요. 하루에 삼백 번씩. 아침에 백 번, 낮에 백 번, 저녁에 백 번. 어, 백 번씩, 백 번씩, 백 번씩.
<laughs>
그걸 한 거야.
얼른 가져가.
그리고 이제 또 경로당에 가가 또 자랑을 하잖아.
어.
아이고, 경로당에 가가지고 또 이거를 막 이거 삼백 번씩 하면은 이거 커진단다. 집에도 한번 해보소, 해보소 이래가지고 그냥 자랑을 하고 집에 또 왔어.
<laughs> 맞다. 응.
집에 또 왔는데 아버님이 아버님이 요 소파에 이래 또 앉아가지고 이제 테레비를 보시는 거예요. 테레비를. 그 테레비를 또 보고 계시는데 그냥 점잖게 앉아가 테레비를 보시는 게 아니고 다리를 갖다가 베이야 베이야 베이야.
<laughs>
아버지가 해봤어. <laughs> 예, 이렇게 하면서 테레비를 보는 거야.
어.
아이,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이고 남자가 왜 방정맞게 그래 이쁘게 앉아가 테, 안 보고 점잖지 못하게 다리를 요렇게 요렇게 하냐고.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또 기가 차는 말씀을 하셔요.
어.
아이고 이 사람아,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알아야 될 거 아이가.
<laughs>
의사 선생님이 이거 해가지고 이게 커지면 남자들은 이거 하면 뭐가 커지겠노?
어, 이거만
우스갯소리지만 여러분, 여러분 이걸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가슴도 근육이 생겨서 좋은 좋거니와 이 겨드랑이에 찌꺼기, 여기에 우리 찌꺼기가 많다 했죠. 어, 찌꺼기가 다 이렇게 어, 청소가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집에 가셔서 이 운동을 팔꿈치 가지고 여기를 탁, 탁, 탁 쳐올리라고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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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어! 그렇게, 예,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이거, 이걸 받치게 하란다.
자,
그래야 돼. 이걸 탁, 받치게.
자, 주먹 쥐시고 주먹 쥐시고 팔꿈치 들고 이렇게 어, 눈물을 닦듯이 가슴을 활짝 열면서 이것도 지금 우리 심폐 기능을 도와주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주먹 쥐시고 한 번, 두 번, 반대편 한 번, 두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어, 요거 우리 어르신들 아픈 거, 다리 아프고 머리 아프고 허리 아픈 거 있죠? 어, 제가 격파하면 여러분들이 격파 이렇게 하십니다. 아시겠죠?
격파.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몸에 아픈 거 하면 격파 하십니다.
예. 격파. 아픈 거 격파.
그렇지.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준비. 자, 준비하면 얍 합니다.
예.
준비. 얍.
야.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몸에 아픈 거 격파.
격파.
한 번 더 격파.
또 격파.
한 번 더 격파.
또 격파.
한 번 더 세게 격파.
또 격파.
와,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아이고, 잘한대.
예, 그렇게 해야지 신나게 우리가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지나간
자,
어, 맞다, 참 맞네.
얘기지만은 속시원클 아니죠.
속시원을 하는겨.
예.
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손을 한번 흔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냥 흔들면 재미없어. 하하하하하. 다 같이 시작. 숨이 넘어가도록. 하하하하하. 다 같이 시작. 이번에는 어머니들 호호호호호호 다 같이 시작. 이번에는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 히히히히히. 세월이 흘러가도
세월이 흘러가도
세상이 바뀌어도
세상이 바뀌어도
음, 자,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위에 사람 없고
다시 내려오면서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사람 밑에 사람 없다.
어, 나는 저 진짜 귀한 사람이야.
나는
시작.
진짜 진짜 귀한 사람이야.
어, 나는 진짜 귀한 사람이야.
나는 진짜 귀한 사람이야.
예, 여기 계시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정말 귀하신 분들입니다. 맞죠?
맞죠.
예, 이 세상에 여러분보다 귀한 분은 없어요.
지금 지나간 얘기 안 하면 없어.
그래 그래 여러분 아니면 귀한 분이 없어요. 최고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 사람만큼 소중하고 귀한 건 없습니다. 그렇죠? 예, 특히 자, 이거 졸리세요. 오른쪽으로
웃으며 살자.
가운데로 보시고.
살자.
자,
기른다고 돈이 생기냐.
반대로.
괴로워한다고 일이 풀리냐. 힘이 들고
어려울 때는 웃음이 최고야. 자, 이거
힘이 들고 괴로울 때는 친구가 최고야.
자,
다시는 오지 않으리.
자,
있어도 없어도 높아도 있어도 없어도 낮아도
내려오시고. 하하하. 오, 잘하십니다.
그때만 바보야. 너만 손해야.